바디 프로필을 준비한 지 삼 주가 지났다. 일 주차에는 병이 걸렸었다. 허세병. 나는 뭐든지 될 것 같고 로니 콜먼까지는 아니지만 그 절반 정도는 되지 않을까 생각했다. 운동을 해서 몸이 커지면 옷도 다 다시 사야 하고 말랐을 땐 부끄러워서 못 입은 헬스 나시도 사야지 하며 구매 계획을 세웠고, 누가 운동하시나요? 라고 물어보면 겸손 떨며 <laughs> 취미로 하고 있어요 하며 인사하는 것도 생각했다. 내 상상 속의 몸은 완벽했기에 바디 프로필 준비하면서 바디빌딩 대회, physique 대회도 나가볼까 망상하며 이렇게 포즈 연습도 했다. 첫 대회 일 등하면 어쩌지? 하며 우승 소감도 생각했다. 대회 일 등하고 유튜브 올리면 딱이네. 운동도 열심히 했다. 하루 세네 시간씩 운동하고 펌핑된 작디 작은 근육들을 보며 흡족해했다. 토끼 같은 나의 근육들이 말처럼 커다래질 그날을 기다리며 덤벨을 들었다. 이 주차에도 병에 걸렸다. 무기력증. 일주일 나름대로 열심히 운동하고 먹었지만 몸은 커지지 않고 근육은 늘지 않았다. bulk up, 살크업을 한다고 했지만 몸무게가 눈에 띄게 늘어난 것도 아니었다. 그리고 평소에 비해서 나름 열심히 한 거지 최선을 다했다고는 말할 수 없다. 평소에 안 먹던 아침은 습관대로 늦게 일어나 먹지 못했고, 헬스장은 평일에는 꾸준히 나갔지만 주말에는 놀아야 한다 하며 가지 않았다. 몸이 커진 것은 운동한 직후 펌핑됐을 때뿐이며 거울을 마주보고 팔을 들어보면 너무 앙상한 나의 모습이 다 먹고 뼈만 남은 닭다리 같아 자존감이 얇아지게 됐다. 근육이 찌는 것은 오래 걸린다 말은 들었지만 망상만큼 근육이 붙지 못하자 의욕이 죽어버렸다. 이 기간 동안 내가 아무리 열심히 해봤자 몸이 좋은 사람들처럼 될 수 없다는 걸 느끼게 되자 어차피 못 될 건데 하며 슬렁슬렁 운동했다. 게으르게 시간 보내고 놀 거 다 놀고 나서 하지 못한 것들에 대한 후회가 스며들었다. 불면증으로 잠들지 못하고 누워서 멍 때릴 때 이렇게 해서 바디 프로필 찍을 수 있나? 돈 날린 거 아닌가? 회의감이 몰아쳤다. 바디 프로필 해보려고 계획표도 세웠지만 당연하게도 계획대로는 되지 않았다. 게을러서, 깜빡해서 이런저런 이유로 나와의 약속을 지키지 못했다. 그래서 이 주차에는 의기소침해지고 자신감도 빠졌다. 해보겠다고 여기저기 떠벌려 놓고 잘 되지 않을 것 같다는 쪽팔림에 못할 수밖에 없던 이유를 찾고 싶었다. 코로나라 마스크 쓰고 운동하기 힘들어서, 시험기간이라, 헬스장이 집 근처가 아니라서, 내 의지력의 문제가 아니라 외부 환경의 문제로 탓을 넘기고 싶어 했다. 지금 생각하면 왜 그렇게 도망가고 싶어 했지 의아하다. 이런저런 이유로 처음 세웠던 계획을 흐지부지 없애려다가 우연치 않게 도움을 받았다. 유튜브에 영상을 올린 게 많은 도움이 되었다. 첫 바디 프로필 영상을 생각보다 잘 만들게 되었고 응원을 받았다. 작디 작은 구독자들에게 추하지 않은 모습을 보여주고 싶다. 지금 삼 주차에도 병에 걸렸다. 나는 처음부터 프로가 될 수 없다. 시작은 아마추어다. 시행착오도 겪어야 하고 비효율적인 것도 겪게 될 거다. 그래도 하자. 내 끝은 미약할지라도 시작은 장대하게 하리라. 삼 주차에 얻은 병의 이름은 JUSTDOIT.
이다. 살아온 기간 동안 게으름이 차지하는 습관이 커서 부지런해지고 싶어도 한 번에 바꾸기는 힘들었다. 그래서 조금씩 바꿀 거다. 내 인생의 팔십 퍼센트는 패배일지라도 성공하는 이십 퍼센트 모습을 보여주고 싶었다. 아침 일찍 일어나는 것과 아침 먹기는 실패해도 점심을 먹는 건 성공했고, 주말에 운동하는 것은 실패해도 일주일에 두 시간씩 다섯 번 운동하는 것은 성공했다. 일찍 자는 것은 실패해도 저녁에 고기 먹는 것은 성공했다. 그게 뭐 성공이야? 라고 할 수도 있지만 꾸준한 내 게으름을 보며 좌절하는 것보다 조금 성공한 내 모습을 보며 희망을 가지고 싶다. 그러니까 칭찬해달라고! 예전엔 유튜브 볼 때 엎드려서 했지만 지금은 어깨 운동하며 유튜브를 본다. 듣기만 해도 되는 영상들은 복근 운동을 하면서 보고 있다. 영상을 안 보고 하면 더 집중이 잘 되고 근육에 더 자극이 잘 올 테지만 유튜브를 포기할 순 없다. 나름의 게으름과 부지런함의 합의점을 찾은 것이다. 식탐이 없어 배고파도 귀찮으면 안 먹는 편이었지만 하루 세 끼는 꼭 챙겨 먹었다. 게을러서 못 먹었다면 식사 대용 쉐이크나 바나나를 사서라도 틈틈이 먹으려고 했다. 이렇게 가끔 부지런하고 강한 사람이 되다 보면 언젠가는 익숙해져서 오십 퍼센트 강한 사람, 팔십 퍼센트 강한 사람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일단 하자 라고 생각하니 조금씩 의지가 생겼다. 막 근육량 사십 킬로그램가 넘고 몸이 이쁜 사람을 보면 저렇게는 안 되니까 하며 포기하는 게 아니라 이번엔 안 되지만 이 년만 기다려라 하며 의지를 불태웠다. 늦잠 자서 운동 시간이 부족해졌을 때 내 자신을 비난하지 않고 짧은 시간일지라도 더 집중해서 하려고 했다. 솔직히 잘 될 것 같진 않지만 그렇다고 포기하고 싶지도 않다. 했는데 그것뿐이냐고 잔소리를 들을지언정 할 수 있는 데까지 할 수 있을 만큼 해볼 거다. 내 끝은 미약할지라도 시작은 창대하게 하리라. 이 작은 발전들을 아무도 알아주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내가 알아주면 된다. 세상이 노력에 대한 보상을 주지 않더라도 내가 열심히 한 걸 알고 있고 더 나아진 걸 알고 있고, 그러니 내가 칭찬을 해주면 된다. 백 점을 목표로 하되 분노하거나 포기하지 말자. 안 했다면 영 점일 테니까. JUSTDOIT. 일단 해보자. 계획표를 완벽하게 수행했을 때보다 효율적이진 못하더라도 안 했을 때보단 나아지겠지. JUSTDOIT. 유월 달부터 다이어트 해야 되는데 좀 떨린다.